그렇습니다. 사이다. 방금 들으셨던 노래 카레였잖아요.
네.
아, 제목이 카레다 보니까 가사가 온통 카레 먹자 카레 짱이다 이런 내용이었어요. 아, 두 번째 노래 사이다. 맥락이 비슷합니다. 제목이 사이다다 보니까 가사가 온통 사이다밖에 안 나와요. 아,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요거 정말 쉬운 노래니까 뽀로로보다 쉬운 노래니까 어떻게 같이 한번 불러보실래요? 아, 도와주실 거죠? 아, 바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자, 사이다 세 글자만 알면 되는 노래.
네.
사이다 모르시는 분 안 계시죠? 다 알고 계실 겁니다.
네.
근데 또 이게 사이다 같은 경우는 이 맥주의 탄산과 맥주의 청량함을 또 이길 수는 없어요, 사실은.
아, 그럼요. 아, 이건 안 되죠. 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그 시원함이 여러분의 가슴이 뻥 뚫리는 어떤 그런 목 넘김은 오늘 맥주로 느끼시고, 저희 사이다는 여러분들이 살아가시면서 사이다 같은 일이 벌어졌다, 답답했던 내 인생에 정말 사이다 같은 일이 벌어져서 나는 정말 행복해졌다, 신나졌다라고 하는 그런 느낌들을 살려가는 그런 시간을 한번 마련해보도록 할 텐데, 자, 아무리 사이다라는 세 글자만 나와도 어디서 어떻게 부르는지 설명을 안 드리고 마이크를 디밀면 여러분들께서 화가 나십니다.
맞아. 네.
가뜩이나 지금 살짝 약주 상태이기 때문에, 음주를 하셨기 때문에 좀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친절하게 설명드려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은 맥주 축제 아빠 따라왔는데 맥주는 못 마시고 약간 이러니까 삼촌들이 사이다로 시원하게 해줄 텐데, 자, 저희가 먼저 사이다를 크게 외치고 난 다음에 바로 사이다라고 외치면 바로 끝나는 노래가 바로 이 노래입니다.
맞아. 그렇죠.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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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네.
요렇게 하시면 이 노래는 끝나는 겁니다. 예, 근데 물론 그렇습니다.
아, 벌써 이거 기운이 스물스물 올라오는데 기대가 됩니다. 네.
약간 근데 이제 약간 눈빛들 중에 그런 눈빛을 가지신 분이 계세요. 진짜 이걸로 끝이라고 하는 약간의 의구심을 가진 눈빛이 있기 때문에 다시 이제 이실직고 하도록 하겠는데, 요거 말고 이제 앞쪽에 이제 쓸데없는 가사들이 좀 나와요.
네.
예.
아하.
그럴 때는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 여러분들 뭐 개인톡이나 단톡이나 나 지금 노원 수제맥주 축제 왔는데 어머 지금 노라조가 있고 곧 노브레인 나올 것 같고, 야 너도 빨리 와라 우리 맥주 한잔 하자, 뭐 이런 식의 여러분들 개인적인 어떤 욕구를 보시다가 사이다 나올 때만 그냥 냅다 사이다 하시면 된다는 거.
그렇죠.
심지어 그것도 열심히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뭐 보내시면서 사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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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만 하셔도 저희는 정말 여러분들께 기준치가 굉장히 저희는 낮은 가수이기 때문에 그렇게만 해주셔도 저희는 너무나 행복한 마음으로 노래할 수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즐기시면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두 번째 노래, 여러분들의 인생에 사랑복, 돈복, 가족복, 행복, 일복까지 뻥 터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함께 불러봅시다.
그럼요.
사이다!
박수!
고구마 달걀 노른자 잠자리 없는 가슴살,
답답하고 목이 메이고 물 한 잔 없는 사하라.
맥혀 목이 꽉 맥혀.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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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꽉 맥혀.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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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꽉 맥혀.
냉장고를 열었더니 사이다 있잖아.
자, 갑니다. 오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소풍의 김밥 사이다. 라라라라. 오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여러분 완전 사이다. 라라라라.
시원해 사랑해 너 좋아.
찬란한 박수. 매일 보는 TV 드라마 주인공 맨날 고구마.
드라마디에 뉴스를 보면 그건 더 훨씬 고구마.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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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꽉 맥혀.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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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꽉 맥혀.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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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꽉 맥혀.
냉장고를 열었더니
한 번 더 갑니다.
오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모두가 잘 풀린다 라라라라. 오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여러분 완전 동동이.
시원해 사랑해 너 좋아.
저같이 선물이로 박수. 자, 다 같이 한번 크게 외쳐봅니다. 갑니다. Say hey hey hey. 호호호. 하하하. 수제맥주 사랑 사랑 소리질러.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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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꽉 맥혀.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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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꽉 맥혀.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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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꽉 맥혀.
냉장고를 열었더니 사이다 있잖아.
자, 한번 더 갑니다. 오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소풍의 김밥 사이다. 라라라라. 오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여러분 완전 사랑해.
시원해 사랑해 너 좋아.
이야.